아버지 1호.
아가!
머리 잘 받쳐. 혼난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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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봄아! 힘들지? 진짜 웃겨. 지금 남편 갖고 블로그 쓰면서 유튜브 보려고요. 넷플이랑 유튜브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머리도 감았고.
이거 맛던데?
유산균을 먹을 겁니다.
근데 당신의 얼굴이 상당히 좀 다르게
화장실을 지금 3일째 못 갔거든요. 아, 이틀째?
내가 살 안 빼는 이유야. 난리 날까? 너무 예뻐질까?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작아요. 너무 귀여워. 거의 한 80 나온 것 같은데? 70, 80.
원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40, 30 이랬는데 점점 양이 늘어나네요. 신기해. 지금 방을 딴 데로 옮겼어요. 지금 밤 11시가 좀 넘었는데, 아니 기존에 있던 방에서 물이 계속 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옮겼고, 뭔가 지금 너무 귀여워.
귀여워. <laughs> 유축해서 가져다 주러 왔어요. 80ml 조금 남는 것 같은데? <laughs>
부르면서 연락이 마치 무슨
너무 귀여워요. 똥 싸나? 잠꼬대일까요? 귀여워. 귀엽잖아요.
예.
월클도 월클도 이런 월클이 없습니다. 전 세계가 환호하는 레전드 아티스트 이.
지금은 새벽 5시예요. 잠을 못 잤어요.
낚시 가자.
그래서 애기 유축하려고 원래 불 끄고 있다가 TV도 틀고 유축 중이에요.
내가 그 사건만 수십 수백 번 확인했어. 검찰 자료까지 모두 다. 어떤 기록을 봐도 다른 증거.
어제 새벽 6, 그러니까 오늘 아침 6시에 잠들어서 아침도 못 먹고 지금 11시까지 잤어요. 근데 11시에 초점책 만드는 교육이 있어서 지금 빨리 나가보려고 합니다. 우리 봄이 딸꾹질하고 있어. 귀여워. 아니, 딸꾹질하면은 밥을 먹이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딸꾹질을 하면은 밥을 먹여야 된대요. 우리 딸꾹질하면 물 마시는 것처럼. 몰랐잖아요. 진짜. 지금 모자동실 시간인데 거의 선생님들이 밥 먹였다고 해서 트름 시키고 있어요. 트름을 다 한 3번 정도 하긴 했는데 봄이가 좀 잘 개우는 편이라서 조금 더 그냥 이렇게 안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는 것 같아요. 자고 있어. 너무 귀여워. 자꾸 소중해. 쪼꼬미 딸꾹질해서 모자도 썼어요. 너무 귀여워.
화장실을 못 가서 근데 마침 간식으로 고구마가 나왔어요. 고구마를 먹어볼게요. 아, 고구마 진짜 엄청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원래 여기다 총각김치 같은 거 올려 먹어야 되는데 아시죠? 아니, 집에 조선 피코코? 피코크인가? 그 김치를 시켰는데 얼른 먹고 싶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부터 김치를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근데 저 김치 진짜 좋아해서 김치에도 밥만 한 두세 공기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남편이 집에서 피코크 김치에 누룽지 끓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다고 해서 뿌듯했어요. 저는 지금 진료 보러 가고 있어요. 진료 보러 가고 있고, 아니 그저께랑 갑자기 오로 덩어리가 엄청 진짜 무슨 봄이 얼굴만큼 크게 나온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그것도 한번 여쭤보려고 하고, 지금 왠지 모르겠는데 눈이 한쪽이 너무 아프고 충혈됐어요. 뭐 비비거나 그런 게 전혀 없는데. 지금 병원 진료 보고 왔고, 일단은 원래는 저는 실밥을 풀고 싶었어요. 실밥 풀면 훨씬 회음부 통증이랑 덜하다고 해서 실밥을 풀고 싶었는데 일단 실밥은 못 풀었어요. 왜냐면 실밥 풀면은 더 벌어지고 그것 때문에 더 고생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실밥은 안 풀었고, 그 대신 약 처방을 받았어요. 페니라민이랑 그 타이레놀을 2주치씩 처방을 받았는데, 제가 소염제 알러지가 있기 때문에 페니라민은 그 알러지 반응 가라앉히려고 같이 먹으려고 추가 처방 요청드렸고, 화장실을 못 가서 마그밀을 2주치 같이 처방받았어요. 이게 변비약이라고 하는데 효과가 있겠죠? 모자동실 시간이에요. 봄이 재우고 있어요. 애기 자자. 왜 안 자? 이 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마조리카 같아, 마조리카. 오늘도 아침 먹고 유축을 했어요. 그 30분 단위, 30분씩 했을 때 원래 한 100, 100, 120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퇴소기 때문에 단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5분 간격이 아니라 3분 간격으로 줄였고, 그래서 지금 유축은 70 나왔어요.
마지막 모자동실 시간이에요. 내일 아침에 퇴소라서. 봄아! 아니, 밥 먹고 트림시키고 계속 울길래 자려고 하는 줄 알고 졸린 줄 알고 눕혀서 계속 재웠는데 이렇게 그럼 눈을 말똥말똥 뜨고 있네요. 진짜 귀여워 죽겠어. 진짜 귀여워. 애기가 눈곱이 많은데 이거는 자연적인 거래요. 그래서 떼어주려고 했는데 유튜브 찾아보니까 억지로 떼면 염증 때문에 더 많이 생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냥 건들지 않고 있어요. 그치 봄아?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요? 어머, 발바닥 봐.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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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